얼굴 가리개, 손님들이 좋아합니다. 가위보다 이게 더 중요할지도. 너도 알지? 머리 스타일링 하다 보면 클립이 부족해서 난감할 때 많잖아. 그런데 이제는 그럴 걱정 없어. 진짜 대박인 헤어 클립 미용 클램프 스타일링 도구 스틸핀을 소개할게. 이거 완전 나한테 딱 맞는 솔루션이었어. 사십 개의 다양한 클립이 들어있어서 어떤 스타일링도 거뜬하지. 그리고 바버탑 브랜드라서 품질도 보장돼. 전문가들까지 애용한다니까 믿고 사용할 수 있지. 특히 견고한 스틸핀이어서 내구성도 엄청나. 이제 훨씬 더 쉽게 원하는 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을 거야. 바로 주문해서 너의 스타일링 파트너로 만들어봐. 절대 후회 없을 거야. 이발사 친구들, 진짜 꿀템 발견했어. 혹시 매일 위생 문제랑 번거로움 때문에 고민하던 그 순간들 아직도 잊지 못했으면 딱 집중해봐. 이거 완전 게임 체인저야. 일회용 얼굴 가리개 이발사 워시라는 제품인데 솔직히 말해서 나도 처음엔 그냥 넘어갈 뻔했거든. 그런데 이게 놀랍도록 유용하더라니까. 보통은 위생적으로 걱정 많잖아. 근데 이 가리개는 일회용이라서 너무 깔끔하고 안심이야. 그리고 오십 개, 백 개 대량 패키지로 나오니까 경제적으로도 완전 부담 덜 수 있어. 사용법도 초간단해서 머리 아플 필요 없고 고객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면서도 서비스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지. 이제 고객 만족과 위생 둘 다 잡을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온 거야. 나 같으면 지금 당장 질러버릴 것 같은데? 고민할 시간 없어. 혹시 살롱에서 헤어 컬러나 파마할 때 두피가 뜨겁고 불편했던 적 있지 않아? 그리고 종이 항상 부족해서 고민했던 거 기억나지? 그런 걱정 이제 그만. 내가 진짜 대박템 하나 소개할게. 바로 천 시트 박스 살롱 헤어 컬러 방지 종이야. 이 제품은 두피 온도를 딱 잡아줘서 시원하고 편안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. 그리고 너도 알다시피 대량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엄청 경제적이라고. 견고한 재질이라 젖거나 찢어질 걱정도 없고 일 효율성까지 확 올라간다니까. 이제 살롱 필수품으로 고객 만족도 쭉쭉 올려보자. 진짜 이거 한번 써보면 다른 건 못 쓸걸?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넣어봐.